안녕하세요. 여기저기 다니는 정연문화재입니다. 오늘은 주변에 전라북도 변산반도 채석강이 있는 내소사에 가볼까 합니다. 주차장에서 조금 걸어가면 여러 가게 앞에 큰 느티나무가 보여요. 할아버지 당산나무입니다. 그러면 할머니 당산나무도 있을까요? 네, 어디 있겠죠? 현판에 능가산 내소사라 써있는 일주문을 들어서자마자 백오십 년 전 스님들이 심어 가꾼 전나무 숲길을 걷게 됩니다. 우리나라 삼 대 전나무 숲길로 유명하답니다. 월정사, 광릉수목원, 그리고 내소사 숲길이지요. 일상에서 힘들고 조금은 지친 마음을 내려놓고 피톤치드가 나오는 초록색의 숲길을 천천히 걸어봅니다. 걷다 보니 한때 시청률이 매우 높았던 드라마 대장금의 한 장면을 촬영했던 사각 연못이 보입니다. 잠시 머물러 내 모습도 비춰보고, 네, 계속 걸어서 천왕문을 지나니 금줄이 쳐져 있는 엄청 큰 느티나무를 보게 됩니다. 일, 일주문 밖에 있던 할아버지 당산나무와 연결되어 있는 할머니 당산나무죠. 사찰 안에 무속신앙인 당산나무가 있다니 보기 드문 광경입니다. 해마다 대보름 전날 마을 주민들과 내소사 스님들이 함께 당산제를 지낸다고 하는데, 다른 신앙을 배척하는 게 아니고 민간 신앙을 받아들여 서로 소통하고 함께 행복과 풍년 등을 기원하는 자리가 되어 하나의 지역문화 행사로 자리 잡아 보기가 참 좋습니다. 할머니 당산나무 앞에 목조 건물 봉래루라는 누각이 보입니다. 불국 정토로 가기 위해서는 세 개의 문, 일주문, 천왕문, 불이문을 지나야 하는데 이 봉래루가 불이문 역할을 하는 거죠. 여기 내소사는 백제시대 건립된 사찰이고 대소래사, 소소래사가 있었다고 전해지는데 소소래사만 남아 지금은 내소사가 됐다고 합니다. 내소사라는 이름도 말이 많은데 어떤 이는 당나라 소정방이 왔다 가서 내소사라는 말도 있답니다. 누구나 새로 태어나 모든 것이 소생한다는 능가산 내소사. 봉래루 밑을 통과해 본격적인 사찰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눈앞에 엄청나게 멋지고 아름다운 고풍스러운 그 목조 건축물 보물 제이백구십일 호인 대흥보전을 만나게 되는데, 이 대흥보전은 조선시대 임진왜란 시 불타 소실됐어요.
그런데 인조 삼십삼 년에 다시 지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온전히 보존되어진 쇠못을 사용하지 않고 순수 나무로만 짜 맞춘 건실한 구조와 화려한 양식의 완벽한 목조 건축물입니다. 당시 화려했을 단청이 세월 때문에 다 벗겨지고 백골 단청으로 남아있지만 지금의 모습이 고풍스럽고 너무 아름다워 나무를 보호하고 외관을 화려하게 장식하는 목적이 있는 단청을 하지 않고 지금 이대로 유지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어디서 꽃향기가 솔솔 풍겨와요. 연꽃, 국화, 모란, 해바라기 등이 대웅보전 팔짝문에 새겨진 꽃 문살에서 향기가 나네요. 사백 년 이상 됐지만 아직도 생생하고 멋진 모습으로 꽃향기를 풍기고 있답니다. 한참을 꽃향기를 맡으며 꽃들에 취해 있다가 대웅보전 안으로 들어가면 또 다른, 이번엔 단청이 그대로 남아있는 내부를 볼 수 있고 대웅보전에 얽힌 두 개의 설화가 있는데 내부에서 찾아보시고 알아보세요. 중앙의 불상 뒤로 돌아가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후불벽화 백의 관음보살 좌상이 있어요. 이 보살님의 눈을 보며 걸으면 계속 보고 따라오십니다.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도 하지요. 오늘 전나무 숲길을 걷고 꽃향기를 맡으며 당산나무 백의관음 보살님께 소원도 불어보고 앞으로 열심히 살아갈 수 있으며 다시 소생하는 마음을 갖고 내소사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